자, 오늘 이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서 온 가수들도 계시지만 저기 어린이 중에서 어, 어른만 해요. 좀 저도 좀 하겠습니다. 하고 이제 곽규준 어린이가 좀 와 계시거든요. 자, 여러분의 박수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오늘 국제시장 영화에 걸맞는 좀 웅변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 자, 어, 어느 학교 누군지 좀 소속을 좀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주중초등학교 오 학년 곽규준입니다.
몇 반까지는 안 밝히셔도 되고요. 자, 오늘 웅변을 좀 준비하셨다는데 제목은 뭐죠?
나누기에는 너무나 큰 사랑.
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
우리 강산 둘로 나누기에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한 핏줄, 한 동포, 서로 갈라지기에는 너무나 사랑하는 한 민족입니다. 금빛 물결 넘실대는 북녘들판, 남녘들판, 둘이 되기에는 너무나 아깝습니다. 한 하늘 아래 한 솥밥을 먹으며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내 형제, 내 누이를 엎드리면 고달 곳에 두고도 마음대로 볼 수 없고 갈 수 없는 분단의 아픔이 내 조국 산하 곳곳에 피로 물들어 한 맺힌 울부짖음이 된 지가 십 년만 기다려보자. 이십 년이면 어떠냐. 삼십 년이라도 그리운 내 어머니 만날 수만 있다면 기다리랴 한 것이 육십사 년이 되었으니 한으로 차마 눈을 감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이산 가족의 염원과 겨우 남은 십만 가족의 오매불망 통일의 꿈을 반드시 이루어야겠다는 것이 이 어린이의 간절한 소망입니다. 여러분, 육십 년 전 네 나라로 갈라진 오스트리아도, 사십 년 전 남북으로 갈린 베트남도, 이십사 년 전 서방국 예멘도 같은 해 철의 장막 베를린 장벽도 무너져 국가가 되었듯이 이제는 역사가 외투 끝자락을 붙들고 반드시 마지막 숙제로 남은 한반도 통일강국 코리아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. 북한이 마음을 열고 대화하여 평화 통일을 이루면 가로 사 킬로미터, 세로 십육 킬로미터의 비무장지대를 야생동물 서식지와 생생한 사파리 관광지로 세계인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으며 아름다운 우리 강산, 우리 땅 남북역을 지나 중국을 거쳐 러시아로, 또 러시아에서 유럽까지 이천 킬로미터의 넓고 광활한 벌판을 유럽 횡단 열차를 타고 통일한국의 벅찬 감격을 외치며 남녘 친구, 북녘 친구 손에 손잡고 온 세계를 누빌 것이니 우리나라여 통일하라. 한반도여 맺힌 한수를 풀고 통일하라. 이 연사의 마지막 통일을 호소합니다.
아유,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아까 저기 서 있길래요. 학교 다닐 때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 누구냐 그랬더니 어, 사 학년 때 이현주 선생님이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자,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자, 늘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국제시장 영화 상영에 앞서 정말 이렇게 어려운 자리, 요즘 사실 어렵다 어렵다 이래서 많은 것들이 다 행사가 취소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우리 어, 위원장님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어, 팔 일오 광복절이 언제예요? 언제예요? 오늘이 십삼 일이죠. 자, 우리 전전전야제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저는 요즘에 암살이라는 영화를 두 번씩이나 봤는데요. 자, 그 전에 제가 국제시장 영화를 보면서 펑펑펑 울었던 생각이 납니다. 이것은 어떤 영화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역사입니다. 자, 이 역사 영화를 국제시장 영화 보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. 안 보신 분도 정말 많이 계시네요. 오늘 많이 보시고요. 보신 분들도 다시 한번 정말 우리가 광복한 기쁨과 또 그에 앞서서 정말 얼마 가지 않아 또 이렇게 분단된 아픔을 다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갖고 더욱더 서로 사랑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해주신 금천동 주민자치위원장님이신 심상순 위원장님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우리 위원장님이 아마 일제시대였으면 네.
자, 우리 위원장님도 계시지만요. 자, 더욱더 또 큰일 하시는 분이시거든요. 자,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 박수.
네, 에, 안녕하십니까. 아, 저는.